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깨끗한 공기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청정하고요. 베스트와 워스트 모두 좋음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흐린 가운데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찬바람이 불며 종일 춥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을 하시고 빙판길이 우려돼 보행 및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까지는 공기질이 양호하지만 모레부터는 중서부와 영서, 전북부터 나빠지기 시작해 다음 주는 전국에서 공기질이 탁한 날이 많겠습니다. 호흡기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